피디님 혹시 피디님 차량의 타이어 사이즈 혹시 아세요?
몰라요.
차량을 구매를 하다 보면은 이 트림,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이 옵션에 따라서 16인치, 17인치, 18인치, 19인치 이렇게 장착이 돼요. K5 같은 경우에는 16인치부터 19인치까지 들어가요. 엄청 많아요. 근데 나는 장착은 19인치 하고 있어. 근데 16인치 가격을 알려줬어. 내가 타이어 사이즈를 모르니까 16인치 예를 들어 10만 원이라고 했어. 너 19인치네 갔는데 이거는 고객님 하나에 18만 원입니다. 그럼 32만 원이 더 올라가는 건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타이어를 교체하시기 전에 나의 차량에는 어떤 타이어 사이즈가 장착되어 있는지 플러스 블로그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어요. 그것도 잘 모르겠다, 챗GPT 거기에만 치더라도 K5 뭐 많이 장착하는 타이어 어떤 제품이 있을까 치면은 이렇게 따라라락 나오더라고. 나도 그런 머리를 좀 갖고 싶기는 한데 그것만 알고 가셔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온라인 가격을 맞춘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검색을 해서 공부를 하고 가시면은 이 정도 차이는 나겠구나, 합리적이겠구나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본인 차량의 타이어 사이즈 어떤 제품으로 할지 이 정도는 준비를 해서 타이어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